2021년도 조르다노 유튜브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하농의 김은미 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도에는 고급 원목마루와 같은 자연 소재가 굉장히 유행할 예정인데요. 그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오늘은 조르다노의 아뜰리에 베스트셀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조르다노는 디자인과 기술력을 겸비한 세계 최고의 원목마루 브랜드입니다. 저희 조르다노 쇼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깔려있는 필로디 라마라고 하는 새로운 이런 스타일의 원목마루인데요. 이 제품은 시그니엘에도 시공이 되었습니다. 상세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필로디 라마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태리어인데 느낌이 이런 식으로 겉에 표면이 되어 있는 타입이고요. Cut sawn effect 같은 경우는 실제로 톱질을 한 거 위에다가 광물질로 착색을 하고 거기에 이제 항박테리아 도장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조르다노는 특별히 원산지 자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모든 판넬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Oak from Fontaine이라고 이제 부르고뉴 지역에서 나오는 180년, 200년 된 완전한 오가닉으로 재배된 그런 오크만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모든 제품들이 굉장한 친환경을 자랑을 하고요. 조르다노 같은 경우는 완벽한 건조 기술과 제품의 안정성, 치수 안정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폭이 달라도 똑같은 치수 안정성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제 다른 폭을 같이 시공하거나 이런 식의 헤링본 패턴, 그다음에 쉐브론이라고 하는 Hungarian 헤링본 패턴까지 다양하게 패턴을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90폭의 헤링본을 가장 많이 쓰는데 지금 보시는 이 55폭의 헤링본은 사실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게 특징입니다. 그거를 55폭의 길이가 이렇게 길게 만드는 게 힘들고, 두 번째로는 그 필로디 라마의 cut sawn effect를 살려서 완벽한 스퀘어 엣지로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조르다노의 이제 신제품으로 최근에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중에 가장 베스트셀러인 이 제품은 바뇨 비뇽이라고 하는 컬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차콜 컬러를 지니고 있고, 많은 분들이 판넬만 보시고 이 제품은 좀 어둡지 않을까라고 하는 질문들을 해주시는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쇼룸에 시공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연 채광에서 그렇게 어둡지 않고 다른 소재하고 같이 시공이 되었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깊이감이 생기는 그런 럭셔리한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실제 보시고 우리 집도 이거랑 똑같이 해주세요 하시고 실제로 시공했을 때 굉장한 만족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다면 오셔서 한번 직접 보시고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2편에서도 굉장히 주문이 많고 문의가 많은 새로운 아뜰리에의 헤리티지 라인의 베스트셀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